네 안녕하세요 컴포스의 콜 매니저 2016 허시티 편자 내일은 네, 민족 개명절 한가위 추석이죠 이제 뭐곧 다들 상경하시거나 올라가시거나 내려가시거나 고향을 가시거나 아니면 집에 계시거나 할텐데 저는 이제 집이 근처라서 이제 가기 전에 지금 깔끔하게 그 게임 좀 하다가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어... 제는뭐 별별이 다 있었죠 게임하는데 게임도 너무 안 풀렸지만 지진이 라서 어, 밑에 뭐 책상 밑으로 들어갔다 나왔다가 여러 번 했고 네, 생애 가장 큰 지진이었는데 대한민국. 역사상 이제 기상 관측 기래로 가장 큰 지진이라고도 하더라고. 큰일 날 뻔했어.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제 막 새벽에도 지진이 여진이 계속 있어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불안해가지고. 심지어 오늘 아침 새벽까지도 3.4인가 3점... 계속 울리더라고요 <목소리> 자, 다음 상대는 웨스 브롱이치인데. <목소리> the streets 아, 이또컵 대회라서... 아, 이거 진짜 솔직히 컵 대회는 진짜 뭐라 할까... 어. 하위권 팀한테는 양날의 검이야. 노태를 어, 잘못 돌리니까. 근데 일단 8강까지 오긴 왔어요. 뭐, 노팅엄, 뭐 썬드랜드 이런 팀들도 있는데, 맨유랑 맨시티가... 맨더비박 터지겠네요. 그 외에 뭐 저희 팀 그냥 선덜랜, 토트넘의 버튼인데 일단 4강까지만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도 타이틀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감독의 평가가 천지 차이기 때문에 아, 좀 욕심을 내볼까 아니면 지금 현재 순 리그 순위를 지금 18이거든요? 본머스랑 승점이 2점 차고 레스터랑 4점 차인데 야 우리가 패가 너무 많다 <laughs> 어, 2승은 <2순위> 있는데 <몬레일> <몬레일> If you dig what you saw, make sure to subscribe to my channel and check out other videos on here. I have tons of them, just like Still Dre from Dr. Dre, one of the most brilliant. If you want to hear me take a crack at a song that you love, whether it's Scott of or If you want comment on this video or any other video in the series, you can also message me or post on my Facebook page, or you can tweet at me, Brian5215. Make sure to follow me on all the videos. Yeah, Scott of Bogos is coming. And big shout out to. 카드 보고서 몇 개요? 레토 네. 오브 럼 이치는 저희 첫승 제물이었죠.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은 우리보다 앞서는 건 틀림없고, 감독이... 토니폴리스 뻥축구로 네. 유명한 감독이죠 길게 질러주고 조심스럽게 손 합의 데임 4-4-2로 나온다고? 아 4-4-2로 나왔는데 4-2-3-2로 가야지 아 근데 우리 주전 공격수 한 명이 또 못나와서 큰일이네 밀킨도 부상인데 그나마 없던 자원이 더 없어지게 생겼다. 덩어리를 믿고 가야된다는게 진짜 서글프네요 아, 확실히 다친 선수도 많고 체력을 지금 체력이 떨어져서 휴식을 취해야될 선수도 많아서 어렵겠는데 상대 호미, 규. A D. 아직 이만 최선을 다 and I buy it. Check 었던 선수인데 근데 그런가 근가, 그럼 그런가 보네. 쟤일 센터백에서 올릴 텐데. 베라히뉴. 베라이뇨. 베라히뉴가 제일 싫어. 샤들리도 빠르지 그렇지. 그리고, 제임스 모리슨이 아무래도 플레이메이킹을 할것 같은데. 거칠게 다뤄주고. 지금은, 일단은 쟤들이 길게 축구를 할, 뻥축구를 하기 때문에. 수비를 좀 내려서도록 하겠습니다. 적으해주 <목소리도> 기본적으로 왼쪽으로 공격하고 왼쪽이 지약가니까 오른쪽을 좀 막아 주면서. 경기장 자 드디어 시작됩니다 드로잉입니다 올려줍니다 위험지역에서 떠다닙니다 오우야 어. 거둬야 뭐하는거야 이 멍청이들 어제 지진이 어, 발생하는 와중에도 우리팀 경기력이 적답게, 속이 답답해서 안에서 분통이 터져서 지금 자연 자연재해가 일어나서 그 위험한 상황에 분노조절 장애가 일어, 일어나가지고 진짜 어제 속 터져서 뒤지는 줄 알았는데 <놀던> 하, 설마 오늘은 똥덩어리가 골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스트라이커 걸 지금 리그 지금 10경기가 넘어섰는데 영런이라는게 말이 안돼 으어채! 그은에로입니다 동아리 달려라, 달려라. 꼬로 감고 꼬로 감고 쳐지자. 잠시. 자, 길목을 지키고 있었군요. 여기 슈팅 한 개가 어디냐? 잘 넣어줍니다. 설마. 아, 설마. 설마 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아, 부상의 위험을 모르고 몸을 던져서 막아냅니다. 아, 정말 세계적입니다. 아, 주 정상급 골키퍼였습니다. 어, 수비수에게 걸렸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터들입니다. 경기력은 뭐 특히 뭐 아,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네네. 나쁜 네네. 것도 아닌 것같아데 이런 게 이제 누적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전반전은 무실점으로 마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자, 옐로카드입니다. 상대 옐로카드 감독 이언 머리를 막 기어뜯는데 이게 부담감이 생기죠. 뚱커, 역시. 상대가 피지컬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엄 부정했군요. 네. 우리 애들도 수비수들이 피지컬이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느리게, 느려, 느려 터져서 그렇지. 근데도 뭔가 몸싸움이 계속 밀리면서. 잘 넘겨줍니다. 그렇지! 나 이거! 아, 좋아. 깔끔하게, 어, 리그컵 진출하고 집에 가자. 아, 어, 라이언 메이슨. 라이언 메이슨 잘할 때 보면은, 진짜 우리 팀 부동의 어, 실질적인 에이스인데, 얘도 역시 토트넘에 있을 때 손흥민을 닮았는지 기복이 심해요. 어, 것 어, 것 잘할 때는 평점 막 8.0씩 이런데, 못할 때는 평점 막 6.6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 결국 경고장을 받아듭니다. 아, 어! 저 누가 슈팅 쳤어? 저도 저, 저 똥덩어리 아니야? 저거... 아, 진짜 큰일 납 아니, 1대1을 왜 이렇게 한번 넣을까? 군발해라. 아 기뻐 보였다 이런 거안 좋은데. 아나커룸 대화를 잘못한 것 같은데. 버킹. 자명 기대해 보죠. 경기 시작됩니다. 한 골만 더 터지면 좋은.

미드필더가 안 풀리니까 미드필더로 교체했는데. 크리스 브런트. 상대 선수가, 상대 선수를 좀 마킹해줘야겠네. 롭슨 카운으로 투입했네. 이번 웨일즈에서의 유로 2016영웅이었죠베일과 함께. 벨기에전이었나? 그때 멋진 골을 뭐, 딱 뒤로 탄을 딱 돌면서 골을 터뜨렸던 걸로 기억이 하는데 세라이드 베라이뉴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엄마 크리스 브런트를오 야, 위험하다. 위험지역에 오, 야이씨, 오, 야이씨, 역시 우리 팀은 키퍼, 키퍼, 키퍼가... 흑층 가로 체계, 키퍼가 제일 잘해 제 무릎이 왜 삐지? 아, 진짜. 부상당했네 아, 허들스톤을 넣을까? 아, 선수가 없다, 선수가 없어. 초조해야 하는 애들이 막 뛰어. 다 맞고! 아, 어, 역습인데요. 이제 실실 공격적으로 나오겠죠. 역습으로 돌려주시면서. 더 깊게 내려서고. 네. 경고까지는 아닌 모양인데요. 뻥서도한국서 진짜 정석서인롱국 잉글랜드식 롱서도구국에서도한한에서에서한한 아서 컷백. 아저 테크레 씨 살짝 걸려서 넘어지지 일부러라고. 아무 증거로 지역 지역에서 커버합니다. 건강한데. 라인유 제가 마법사 기질이 있는데 아잘 망했어. 안전수비형. 아, 지금 제가 어? 웨스턴 브로식 축구를 구사해서 웨스턴 브로밍디 무너뜨리려고 했어. 여기서 한골 터지면 세기골인데. 높게 띄웠습니다. 자, 시쳐던졌습 네. 그사아 공격 차단. 자, 가르쳐야 할 순간에 잘 가르칩니다. 쟤들도 이제 저런 좀 뭐라 그러죠? 공격적이면서 조금 패싱 축구나 뭐다이렉트식으로좀 다이내믹한 축구를 해본 적이 없어서 우리가 내려으면은 쟤들도 거의 뭐 피지컬로 뚜뚜리로 봐가야 되는데, 우리 팀이 피지컬로는 뭐 느리긴 느려 터져도 어, 어깨는, 어깨 빵은 자신 있지 진짜. 좋아. 아, 오늘도 여전히 똥덩어리 아무 활약이 없네요. 하, 진짜 똥. 이런 똥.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지금 키퍼가 c m m 이네 아, 패스는 골키퍼가 손으로 잡으면 안 되죠. 아, 진짜 똥덩어리, 패스도 못 하고 골도못 넣고 드리블도 안 되고, o k at the ribble. Don't 어 o Don't go. Don't go. Don't go. d o 니 t go. Don't go. Don't 아, 좋아, 좋아. 아. 자, 칭찬해주고 사기를 좀 끌어올리고요. 경기력도 그렇게 무리는 편은 아니었네. 상대 원정인데도 어, 상대 홈인데도 불구하고. 아 맨유가 올라왔네. 실축에서는 맨유가 맨시티한테 쳐발렸는데 여기 제 게임에서는 맨유가 맨시티를 쳐바르고 있어. 지금 맨유 리그 1일 텐데, 그렇죠? 더 웃긴 거는 지금 수완지가 지금 바짝 쫓아오고 있어. 맨유 수완지 지금 우승 후보입니다. 제2의 레스터 가인데 난저순이가 끝까지 유지될지 모르겠네 내가 울버에튼 할때도 막 우승경쟁 강막 세우다가 나중에 주르륵이 뚫어졌지 아... 12일에서 2주경 이거 참 중위권이나 중하위권 클럽에선 주전이나 반주전이나 롯테로는 딱이지 타이 브라우니 에버튼은 나한테 고마워 해야 돼 확실히 클것 같지는 않은데. 케보, 아 인터밀라, 아 예. 에이시밀라는 갈 때까지 가네. 예, 드디어 원래 실추에서도갈 때까지 갔어 지금. 진짜 갈 때까지 가는거나 오른쪽 습이지 지금 우리가 자금이 남아있나 겨울이적 시장 때스라이커는한명 영입해야 될것 같은데. 돈 없네. 이제 이적에 영입 예산 8억밖에 안 남았는데. 아 진짜. 못 먹었어. 못먹었데 아 지금 잠시 배가 아파서 야, 잠시 방송 끊고 좀 갔다 올게요 죄송합니다